굶주린 포로 수용소 한 남자가 그 빵을 내주지 않았다면 아홉 명의 목숨은 이미 꺼졌을 겁니다. 천구백사십삼 년 일본군 포로 수용소에 갇힌 호주 군인 더스티 밀러. 하루 한 조각의 빵과 미약한 수프가 전부인 지옥 같은 생활 속에서 그는 언제나 자기 몫의 빵을 나눠주고 있었습니다. 동료들이 말렸습니다. 내가 굶어 죽으면 아무 의미 없어. 하지만 더스티는 웃으며 대답했죠. 내 빵이 누군가의 내일을 만들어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. 그 빵을 받은 병사들은 기적처럼 살아남았고 전쟁이 끝난 뒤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. 하지만 더스티는 끝내 그 해방을 보지 못했습니다. 수십 년 후 살아남은 병사들은 더스티 밀러 메모리얼을 세웠습니다. 그곳엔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. 그의 빵 한 조각이 우리의 생명이었다. 전쟁은 끝났지만 그의 선택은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있습니다. 작은 나눔 하나가 세상을 바꾸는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걸 그는 몸으로 보여줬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그 한 조각을 내줄 수 있나요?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.